24번째 맞는 팔봉산 감자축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해를 거듭하면서 팔봉산 감자가 널리 널리 알려지고 있고 또 사랑을 받습니다. 이 팔봉산 감자는 6년 연속 탑 브랜드 대상을 받은 정말 명품 중에 명품이죠. 그리고 전국 최초로 감자 중에서는 지리적 단체 표장으로 등록되기도 했습니다. 맛과 영양이 정말 탁월하죠. 오늘 여러 가지 준비를 많이 해 주셨는데 많은 분들 즐기고 또 돌아가실 때 <laughs> 손에 듬뿍 한아름 안고 가시는 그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팔봉산 정기와 가로림만 해풍을 품고 자란 팔봉산 감자. 봉황이 새 중에 새라면 감자 중에 감자는 팔봉산 감자이며 일품입니다. 산 좋고 물 맑아 파슬파슬 포슬포슬 정말 최고입니다. 감사하게도 식이섬유, 비타민C, 칼륨이 풍부합니다. 자꾸만 찾게 되는 팔봉산 감자, 우리 가족 건강 지킴이.
서산 팔봉산 감자축제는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도시와 농촌을 이어주고 힐링과 즐거움을 어우러진 축제입니다. 오늘의 축제를 바탕으로 더욱더 발전하여 살맛나는 서산 다시 찾는 축제로 성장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